자, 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는 외곽돌기 그 원인 다시 한번 파악하고 제가 그 외곽돌기 손만 응용해서 바깥으로 외곽돌기 스텝을 설명할 거예요. 자, 먼저 우리는 외곽돌기 잘 왜 잘못하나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제가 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외곽돌기 쿵짝, 여기서 두 박자예요. 쿵짝. 근데 이거 한 박자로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쿵 할 때 열두 시면 두 시 방향을 보여야 된다. 자, 이때 또 어르신들이 이렇게 되는 분이 많아. 이렇게 되면 안 돼. 이때 왼발은 콤파스고 이 발은 연필을 만들어야 돼. 이렇게 딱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오른발이 인사이드 엣지로 셋, 왼발이 heel turn에서 넷 이렇게 만나야 돼. 그 다음에 heel ball ball이 돼야 돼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볼을 이 왼발을 볼을 못 만들고 이렇게 있다고. 그러면 또 자세가 안 나오는 거야. Heel ball ball. 그래서 heel toe swivel이에요. Heel ball ball 만드는 방법은 집에서 이렇게 계셨죠? 그러면 아, 뒤에서 한번 볼게요. 오른발을 힐을 만들어요. 그리고 왼발을 볼로 밀어요. 그래서 이렇게 heel ball ball. 이렇게 heel ball ball. 다시 한번 heel ball ball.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하셨죠? 그러면은 무릎이 여기 다섯, 둘. 그 다음 오른발 안쪽으로 셋, 왼발 heel turn하고 넷 할 때는 엄지발가락이 만나야 돼요. 그 다음에 heel ball ball, 그 다음에 하나, 둘입니다. 자, 외곽돌기 설명, 발 설명 제가 한번 해봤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 외곽돌기로 어떻게 저기 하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발은 그만 보여주고. 자, 그러면 외곽돌기를 우리가 뭐 이거는 매일같이 우리가 했던 거잖아요. 이거는 매일같이 했던 건데, 자, 중요한 건 뭐냐? 목을 갖다 숙이셔야 돼. 여기서 여성의 목을 보고 이렇게 약간 숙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쿵짝, 그 다음 팔을 펴야 돼요. 이 팔이 구부러져 있으면 안 돼요. 요거 여러분 제가 설명하고 나서도 좀 못했던 부분을 참조해 드린 겁니다. 근데 이제 왼손으로 할 때 다시 한번 설명. 오른손으로 할 때는 손등이 하늘을 봐요. 이렇게 손등이 하늘을 보고 있죠. 오른손으로 할 때요 지금.
근데 왼손으로 할 때도 손등이 하늘을 보는 사람이 있어. 절대로 안 나옵니다. 왼손으로 할 때는 손바닥에 하늘을 봐야 돼요. 오른손으로 할 때는 여성 목을 봐야 되지만 왼손으로 할 때는 여성이 머리 위에, 머리 위에, 머리 위에 여길 보셔야 돼. 자, 한번 볼까요? 제 시선을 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자, 어때요? 하늘을 보고 있죠? 여길 봐야 돼. 그래야지 여기 라인이 생겨요. 원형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이 손이 굉장히 중요해요. 다시 한번 보세요. 손등이 하늘을 보고 여성 머리 위를 보면서 위에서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설명하는 건 사실 그건 아니라 이제 이게 예전에 제가 썼던 스텝인데 아, 잊어버리고 안 쓰고 있는 스텝이 있어서 아, 제가 항상 노트 갖고 다니거든요. 그 참 핸드폰에다 메모를 해요. 아, 요거 안 썼지. 그래, 이제 외곽을 바깥으로 도는 거예요. 그러면 발은 똑같은데 손만 바꾸는 거예요. 이건 여러분한테 오늘 최초 공개하는 겁니다. 다른 분들 쓰고 있지만은 발 설명을 하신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발은 외곽 돌기지만은 여기서 목 뒤로 가갖고 요 손하고 요 손이 바꾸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자세도 깨끗하게 나오는 거예요. 반대 방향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오른손 잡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외곽 돌기를 할 때 이렇게 이제 바깥으로 또 도는 거 있고, 또 이제 어 여기서 왼쪽으로 가는 거, 외곽 모션 반대로 돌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건 오른쪽으로 도는 거고 요건 왼쪽으로 도는 거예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왼쪽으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성분들이 굉장히 재밌어하고 놀라는 스텝이에요. 근데 아, 요 동작이 나와야 돼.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거 발은 틀려요. 자, 잠깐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했죠? 그 다음에 왼발에 축이 걸려, 체중이 걸렸어요. 왼쪽으로 회전하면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설명한 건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외곽 돌기 오른손으로 할 때는 손등이 하늘을 봐야 되고 왼손으로 할 때는 손바닥이 하늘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오른손으로 돌 때는 여성 목을 봐야 되고 왼쪽으로 돌 때는 여성 머리를 봐야 됩니다. 두 번째, 외곽 바깥으로 오른쪽으로 돌 때 목 뒤에서 하는 거 보여드렸고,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외곽 모션 반대로 왼쪽으로 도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그 다음에 요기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파트너랑 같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외곽 모션 반대로 돌기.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뭐 그러면 팔, 세 번 커트도 가능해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그렇게 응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곽돌기 기초만 잘해도 이렇게 여러 가지 스텝을 만들 수 있어요. 하고 제가 여러분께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 공지. 오월 이일서부터 직장인 토요 고수반, 그 다음에 열한 시서부터 초급, 중급, 상급, 브루스 초급, 중급, 브루스 상급. 저희가 어 지금 아직은 확진자가 그래도 좀 남았죠. 얼마 안 남았지만은 그래서 아직까지는 저희가 창문 열고 소독하고 마스크 쓰고 할 겁니다. 기존에 나왔던 분들은 다 나오시고, 기침, 아 이게 기침할게. 이런 기침하면 안 돼. 이게 마스크를 쓰고. 기존에 나왔던 분들은 다 나오시고 안 나왔던 분들도 많이 좀 참여해 주십시오. 여성분들이 참지 못하겠는지 벌써 열한 분이나 등록했습니다. 그러니까는 남자 선생님들도 많이 참여하셔갖고 다시 한번 또 우리 열심히 해보자고요. 아셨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고맙습니다.